오늘은 2022년 4월 15일인가요? 금요일이네요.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시간 아침 7시 1분입니다. 7시 1분. 7시 1분. 어머니께서는 일어나셔서 오전에 용변을 보시고 아침 용변을 보시고 양치질하고 지금 세수하시고 예불을 드리고 있네요. 불교 신자십니다. 오늘은 약간 지금 아침 식사 준비하는 과정에 제가 그간에 여러 가지 말을 했습니다만은 잠시 깜빡한 것들을, 그러나 중요한 것, 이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두 가지만 이야기를 할게요. 첫 번째는 요양하는 사람들이 부모님을 바라보는 시점, 자세, 두 번째는 살해방지법, 이 두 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합니다. 제가 여러 곳에서 말씀했습니다만은 강하게 부각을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부각을 시킬게요. 첫 번째, 요양하시는 분들이 부모님을 이렇게 요양할 때 항시 마음이 즐겁고 컨디션이 좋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거니, 부모님의 몸에 혹은 부모님 말씀, 부모님의 표정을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좀 문제 되겠죠. 부모님께서는 혹은 우리 인간은 내부에 어떤 변화가 있을 때 기분이 좋든 아프든 슬프든 내부의 변화가 있으면 외부로 표출이 되죠. 이걸 저는 이제 신호라고 할게요. 이는 신호가 자식들에게 감지가 됩니다. 어떤 형태로든지 표현이 돼요. 근데 자식이 바쁘다거나 자식이 컨디션이 안 좋다거나 아프다거나 기타 여러 등등의 사유로 신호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말하는 저는 상당히 집중을 합니다만은 정말이지 24시간 365일 집중을 합니다만은 그래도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신호를 놓치는 그 시간이 길면 길수록 후유증은 엄청 큽니다. 그리고 신호 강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강해지죠. 빨리 신호를 캐치해서 대비를 하면은 적은 비용과 노력과 시간으로 처방이 가능한데, 본인이 어떠한 이유로 그 신호를 늦게 감지하면 할수록 돈은 많이 들고 노력은 더 많이 들고 시간은 더 많이 걸리고, 아울러서 부모님께서 더 개선하는데 애로사항이 있고 심지어는 돌아가실 수도 있어요. 부모님의 신호는 각양각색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일률적으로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신호는 그 부모님의 가정 습관, 그 가정의 가구 배열, 침대의 배열 등등에서 차이 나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데요. 일단 처음에 대체적으로 부모님이 나타낸 신호는 몇 개 안 되죠. 이렇게 소변을 보고 싶다, 혹은 산책하고 싶다, 어디가 아프다, 밥을 먹고 싶다, 혹은 흔치는 않습니다만은 누구누구와 좀 대화 좀 하게 해달라, 이런 신호가 있는데 이게 정확히 반응을 못 하시고 감정 표현을 못 하시기 때문에 이게 문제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요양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부모님의 신호를 의역하는, 그런 능력을 빨리 통계적으로 배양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 두 번째는 사례인데요. 저희 어머님은 지금 제가 3년째인데 사례 때문에 결정적인 고비, 산소 포화도가 57%까지 떨어져 가지고 사신 경우가 있어요. 두 번째는 57%까지 아닌데 이것도 상당히 심각한 경우까지 갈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례 방지를 하기 위해서는 기도를 닫게 해야 되는데요. 기도를 닫게 하는 방법은 고개를 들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노인들은 허리가 구부렸기 때문에 허리가 굽은 다음부터는 고개를 들게 돼 있어요. 그래야 상대방을 쳐다보고 또 식사도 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모든 노인들은, 상당수 노인들은, 모든 노인들이 아니겠죠. 상당수 노인들은 허리가 굽었기 때문에 고개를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일단 노인들과 자식들하고 대화할 때는, 혹은 노인과 제3자와 대화할 때는 옆에 요양하시는 분들은 그 어르신이 고개를 들지 않도록 눈높이를 맞춰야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노인들 키가 155cm라 하면은 허리가 구부렸기 때문에 130이나 되겠죠. 그럼 130 높이로 요양하시는 분이나 제3자가 눈높이를 맞춰서 대화를 하셔야만이 노인들이 고개를 안 드시겠죠. 130 이하로 몸을 낮춰야 됩니다. 더더군다나 식사라 하실 때나 물을 드실 때 눈높이를 맞추지 않으면 이건 결정적인 하자입니다. 사례 방지를 할 때 첫 번째, 눈높이를 맞춰서 눈 밑으로, 어르신의 눈높이로 키를 맞춰라, 눈을 맞춰라. 두 번째, 똑같은 말입니다만은 어떠한 경우라도 고개를 들어서는 안 됩니다. 언제? 물 먹을 때나 식사하실 때. 이게 아마 사례 방지하는 방법에 적어도 70%는 되겠죠. 이것만 잘하면 70%는 막을 수가 있어요. 절대 고개를 들게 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물이나 식사를 줄 때 처음에 많이 드리시면 안 됩니다. 다 아시는 사항이겠습니다만은 이것도 집중 안 하면 안 돼요. 툭 수저를 들이내밀지 말고, 물은 가급적이면 따스운 물, 여름철에도 약간 뜨겁다 한 정도 해가지고 해서 일단은 체크를 하도록 해드려야 됩니다. 해에서 목으로 바로 가게 해버리면 사례가 걸려요. 이것은 설령 목을 들지 않더라도 그럴 수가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물은 약간 뜨겁게 해가지고 처음에 조금 드려라. 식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물을 드시면 두 수저, 세 수저, 네 수저부터는 많이 들으셔도 잘 드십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사례 방지 세 번째, 가급적 식사하실 때는 말이나 울어서는 안 돼요. 이 우울증 있는 어르신들 많이 우시죠. 그때 절대적인 칼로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수저를 들이내미시면 안 됩니다. 정말 답답하죠. 엄청 답답합니다. 더더군다나 어머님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머님께서 아침도 안 드시지, 저녁도 안 드시지, 다음날 또 울고 계시지, 이러면 제가 정신이 없어요. 그런 식사는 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들이대면 어쩝니까? 바로 사례 걸려요. 울면 안 됩니다. 우시는 때 식사 드리면 안 됩니다. 근데 신기하도 식사 때마다 우세요. 제 어머님은. 그런 경우에는 식사를 안 드시고 간식으로 조금 조금씩 드립니다. 울지 않을 때. 울 때 식사를 드린다는 거, 이것도 상당히 위험한 것입니다. 아울러서 또 이제 자식들이 많이 와요. 손주들이. 그러면 부모님들은 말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그때 손주들이나 자식들이 뭘 많이 음식을 사가지고 오죠. 부모님들은 그때 즐거워서 평소에 보이지 않으신 식성을 보이시는데요. 이때 말을 많이 하세요. 즐거워서. 그럼 또 사례 걸립니다. 사례 한번 걸리면 심각한 경우도 많이 있거니와 심각하지 않더라도 보통 1분에서 5분, 10분 정도 기침을 하십니다. 그러면 몸에 찐이 다 빠져요. 그러면 식사 못 하십니다. 그 식사는 못 해요. 한번 하고 나면 얼마나 찐이 빠진지 모릅니다. 눈에서 눈물, 콧물 다 빠집니다. 기침하시면서. 그래서 식사를 하거나 우실 때는 아니죠. 우시거나 말을 할 때는 식사를 드리시면 안 됩니다. 진정을 시키시고 천천히 드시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부모님께서 요양 과정에서 보이는 사소한 신호도 절대 놓치지 마자. 그 다음에 그 신호는 부모님 입장에서는 간절한 신호이지만 요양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하찮은 것일 수 있기 때문에 통계적으로 그것을 모아서 분류를 해서 본인이 관리하고 감지하고 처방해야 됩니다. 틀리더라고요. 각 그 노인마다. 두 번째는 사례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그 노인분과 눈높이를 맞추고 눈높이 이하로 앉아서 대화를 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식사를 하실 때 혹은 우실 때 식사를 제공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제가 막 두서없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하여튼 오늘도 요양하시는 모든 분들 힘내시고 초심으로 돌아가서 집중하셔서 오늘도 아무런 안전사고 없이 즐거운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